아, 주간 운세 유월 넷째 주 이십 일부터 이십육 일. 자, 쥐띠 중건천 오요입니다. 아, 그래서 쥐띠는 중건천 하늘 위에 하늘, 뭐 거듭거듭 하늘인데 높은 하늘에 이제 주인공 회잖아요. 오요가. 그래서 운이 솔직히 지금 절정에 달한 겁니다. 아, 그래서 활개치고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운, 물질을 초월하면, 그러니까 물질보다 정신적으로 가면, 어, 더 좋은 운이죠. 어, 그래서 금주는 상당히 좋은 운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고요. 소띠는 택수곤 이렵니다. 곤은 이제 곤란하다, 어디에 좀 머무르기 힘들다, 그런 이제 곤케이 처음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마치 형상이 골짜기에 들어가서 길을 잃고 고생하는 현상이다. 자, 히프에 살이 없어갖고, 어, 구루터기에 앉아 있으니까 되게 에, 힘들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있는 위치가 굉장히 불편하다. 내가 지금, 어, 처해 있는 위치가, 어, 공고, 곤란하다. 그런, 어, 금주의 운세가 되겠네요. 저거 잘 넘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호랑이띠 풍래익 사여입니다. 익. 이건 이제 더할 익자잖아요. 더할 익자고 익자가 또 뜻하는 게 뭐냐? 공익. 여러 사람하고 나눠 먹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사리사욕은 금지하고, 어, 여론에 순응하면, 어, 뭐 이사 이동 이 얘기도, 어, 매사 유리하다 그 얘기입니다. 이익이 바람을 타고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는 이게 그냥 나를 알아서 이렇게 찾아옵니다. 왜? 돈이 나를 쫓는 거하고 똑같죠. 근데 사리사욕은 금지다. 요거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토끼띠는 산천대축 이랍니다. 크게 모으려고 하는 데에 첫째 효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제 막 크게 모으려고 하는 첫째 효니까 이제 막 그런 집단에 들어갔다 부자 인맥을 막 타기 시작했으면 거기서는 순응하셔야죠. 그리고 기다리셔야죠. 고집 피우면 절대 안 됩니다. 돈 빨리 벌라고 애를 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이라는 것은 쉬어라, 때를 기다려라. 그리고 뭐 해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부자는 처음 들어가면 인품, 인격을 한동안 쳐다봅니다. 저게 잘 됐나 안 됐나. 인맥도 마-, 마찬가지예요. 예, 지금은 막 입성한 때라 굉장히 신중해야 인정을 받고 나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용띠 내수해 이호입니다. 해는 풀어졌다, 그게 풀린다 그 얘기입니다. 두 단계죠. 어, 그러니까 뭐 식구도 늘어가고, 어, 이익과 권력이 생기는데 문제는 이익이 생기면 꼭, 어, 권력이 생기면 꼭 권력 남용을 하더라고요. 사람은 꼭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경거하지 마라, 경거망동하지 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뱀띠 내지예 오요입니다. 내지예 오요.
얘는 미리의 이런 뜻입니다. 아, 근데 이제 오효 주인공까지 됐잖아요. 근데 미리의 오효는 별로 큰 게 좋지 않습니다. 실권이 없는 사장이다, 아, 바지 사장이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시도는 하지 마라. 그 다음에 주색을 가까이 하지 마라. 아, 요거는 꼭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나는 뭐다? 실권이 없다. 이거 꼭 주세요. 그러니까 실권을 갖고 막 휘둘르려고 하면 관재구설이 오겠죠. 그러니까 금주는 그냥 어, 새로운 시도를 하지 말고 그냥 해왔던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말띠 수와 기재의 일효입니다. 기재. 기재는 막 뭐가 이루어지는 거죠. 일효. 뭐가 이루어지려고 하는 처음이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은 나가자고 하지만 못 나간다. 지금 나갈 똥 말똥 하는 그런 운입니다. 아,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계획하지 마라. 잠깐 멈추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해서 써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종의 얘기고, 어, 그 다음에 관재구설, 그죠? 액성이 몸, 문에 와서 비친다는 건 액운, 액운이, 기, 액운의 기운이 예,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재구설을 좀 주의하셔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그 다음 내풍항 일효, 양띠, 내풍항 일효입니다. 항은 항상하다 이렇게 얘기입니다. 어, 항상한데 지금 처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항상하게 살아야 돼요. 오늘도 내일같이, 내일은 모레같이 이렇게. 어, 항상의 항캐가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하면 절대 이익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집하면 항상하다고 맨날 고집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내일 여유롭고 맨날 하던 대로 해라. 금주는. 금주만 그러라는 얘기입니다. 또 그러니까 부정도 탐내지 마라. 부정한 일을 절대 하지 마셔라 이 얘기예요. 평상시 같이 해라. 그 다음 원숭이띠 화지진 삼효. 진은 좋습니다. 나갈 진인데 효가 지금 삼효에 있어요. 이 삼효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런데 나가는 게 안 좋아도 그래도 나쁜 캐는 아니에요. 단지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고 내 재물 누가 빼들어 가려고 한다. 잘 나간다고 하니까. 그렇지만 많은 사람 밑으로 발전과 승진을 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주역은 이렇게 좋은 게 하나 있으면서 꼭 나쁜 게 하나 이렇게 거쳐옵니다. 그러니까 좋은 캐인데 삼효이라, 삼효인지라 가까운 사람 조심, 남, 남이 내 재물을 뺏으러 가려고 한다. 요것도 좀 주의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자, 천화동인 육효입니다. 동인은 같이 먹고 산다. 같이 가자. 왜 화천대유, 천화동인, 성남, 뭐 대장동 거기서 두 개 나오잖아요. 이게 좋은 캐인데 육효는 이미 육효, 저 어르신이 돼 있고요. 이미 저 끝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올라갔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이제 내려와야지. 그러니까 동인이니까 누구를 밀어주고 나는 빠진다. 그래야 사람이 뭐, 어, 신망도 있고 나이 든 사람으로서 할 일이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밀어주고 나는 빠진다. 그래야 내가 존경도 받고 도움도 받고 그러겠죠. 어, 그러니까 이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옛 것은 물러나고 새 것이 온다 이렇게 보고요. 육효는 이미 예, 위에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요새 같으면 꼰대죠. 시기와 유행에 멀어지고 있다. 그러면 그냥 멀어지면 되는 게 아니고요. 잘하는 사람을 밀어주고 내가 빠져야 그 잘하는 사람이 잘 되면 나를 꼭 데려다 쓰는 겁니다. 아, 이게 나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남을 밀어주면 내가 산다. 이렇게도 보셔야 되겠고, 개띠는 천지비사요입니다. 어, 비. 아, 뭐가 안 되는데 사요는 이제 안 되는 게 좀 되려고 넘어가는 그런 상태고, 사요는 오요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오요가 이제 왕이고 주인공이면 그 바로 밑에 무슨 뭐 국무총리, 뭐 장관 이 정도가 사요에 해당하는 건데, 여기서 그래서 전권대사라고 한 겁니다. 어, 오요가 밀어줘서 너 좀 이것 좀 해봐라 하니까 전권대사와 같은 권한과 이익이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익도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아, 그러니까 권한과 이익은 있다. 이것도 다 공적으로 쓰셔야 됩니다. 이, 이건 주역은 다 공적이에요. 사적인 건 별로 없습니다. 어. 자, 돼지띠 중화리 오요. 자, 중화리 오요는 불이 거듭거듭 있는데 이제 딱 중간에 있은 거예요. 자, 기쁜 일이 집안에 가득하다. 근데 만약에 무은 일이 생기면 체면을 버리고 악어의 눈물이라도 흘려라. 이 얘기는 crocodile's tear라고 그래갖고 가짜 눈물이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동정심을 끌어내야 길하다. 이렇게 가짜 눈물로 어, 우는 사람 많죠. 정치인들 특히나 높은 자리 있는 사람들. 그거라도 해야 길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자, 좋은데 혹시나 뭐 구설수가 생기면 요렇게 해서라도 넘어가라 그 얘기입니다. 어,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